아, 밤에 잠을 못 잤더니 피곤해 죽겠네. 당신은 좀 괜찮아?
나도 마찬가지지 뭐. 어제는 새벽 4시 넘어서도 쿵쿵거리면서 돌아다니더라. 진짜 너무 짜증나네. 오늘은 내가 올라가서 한마디 할까?
아니, 그냥 하지 마. 위층 사람들 말도 안 통하잖아. 저번에 엘리베이터에서 만났을 때 이야기했는데도 들은 척도 안 하더라. 오히려 그 뒤로 더 심해진 것 같아.
우리가 어려움 부탁한 것도 아니고 조금만 조용히 해달라는 건데 진짜 해도 너무한다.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층간소음 보복할 수 있는 스피커 같은 것도 있던데 그런 거 사서 우리 집 천정에 설치해볼까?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은데. 결국엔 우리도 남한테 피해를 주는 거잖아. 대화로 잘 풀 수 있는 게 제일 좋지.
아무리 해도 말이 안 통해. 애들 뛰는 건 조용히 시킬 생각도 없는 것 같더라고.
그래도 우리가 보복하면 상황이 더 악화될 거야. 난 그저 집에서 편하게 쉬고 싶을 뿐인데. 전쟁터로 만들고 싶은 생각은 없어.
당신 말이 맞긴 한데 어차피 대화할 방법도 없잖아. 찾아 올라가는 것도 안 된다면서.
동대표 아줌마한테 한번 이야기해볼까? 혹시 중간에서 말 좀 잘해줄 수 있는지. 안 그래도 다음 아파트 대표 선거 나갈 거라면서 힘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이야기하라고 했잖아.
그 아줌마? 에이, 그 아줌마 맨날 말만 번지르르 하고 일 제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어.
왜? 말로는 자기한테 말만 하면 다 처리해줄 것 같이 이야기하던데.
우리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거지같이 차를 주차해 놓은 사람 알고 보니까 그 집 부부더라고. 아줌마도 맨날 남의 차 막고 주차하고 그 집 아저씨는 경비 아저씨랑 주차 딱지 때문에 싸우고 있더라. 자기가 누군지 아냐면서. 진상도 그런 진상 부부가 없어.
그래, 난 전혀 몰랐네. 그래도 혹시 층간소음은 중간에서 잘 해결해 줄 수 있을지도 몰라. 오지랖은 엄청 넓은 사람이잖아.
뭐 한번 이야기해서 나쁠 건 없겠지. 당신이 이따 연락해보던가. 그 아줌마 카톡 연락처는 갖고 있지?
저번에 전화번호 나한테 주더라고. 언제든지 연락해도 된다고 했어.
알았어. 별로 큰 기대는 하지 말고.
결혼 6년 만에 남편과 열심히 아끼고 노력하면서 살았더니 드디어 내 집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25평에 지은 지 20년 가까이 되는 낡은 아파트였지만 지하철역에서도 가깝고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어서 이제는 아이 낳고 키우더라도 더는 이사갈 필요가 없어서 좋았어요. 하지만 기분 좋은 것도 며칠 가지 않았고 저희가 이 집에 이사 들어오자마자 왜 다른 집보다 싸게 내놨는지 바로 알 수 있었죠. 윗집이 아침 일찍부터 발망치 소리를 쿵쿵 내며 걸어다니고 밤 12시가 넘도록 아이들 뛰는 소리 때문에 온 집안이 울리더라고요. 처음에는 선물도 가져다주고 몇 번 대화를 시도했지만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동대표님. 저 803호인데요.
아, 이번에 이사 온 세대? 반가워요. 무슨 일이야?
아니, 저희 윗집 때문에 그런데. 윗집에서 새벽 늦게까지 너무 층간소음이 심하더라고요. 저희가 잠도 잘 못 잘 지경이라서. 어떻게 해결 방법이 없을까요?
아유, 그 집은 원래 그래. 전에 살던 사람들도 스트레스 받아서 잠도 못 자고 불면증 때문에 약까지 먹고 그러더라.
그러면 어떻게 조치할 방법이 없을까요?
그 집 부부가 둘 다 40대인데 완전 안하무인이야. 나도 몇 번 찾아가서 이야기한 적이 있지만 말이 안 통하더라고.
그럼 혹시 연락처라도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직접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903호 연락처? 나한테 전화번호가 있긴 한데 아무한테나 막 알려줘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저희가 찾아 올라가서 이야기하면 일이 커질 것 같아서 그래요. 전화로 조용히 대화해보려고요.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래도 개인정보니까 내가 마음대로 알려주긴 좀 그렇네. 내가 903호한테 물어보고 다시 연락해주면 안 될까?
네, 그렇게 하세요, 그럼. 이사 온 그날부터 동대표 아주머니가 집으로 찾아와서 언제든지 살면서 불편한 게 있으면 연락하라고 하셨습니다. 서로 전화번호도 교환했고 내년에 자기가 아파트 대표 선거 나갈 거니까 잘 좀 부탁한다는 말씀을 하시길래 친해둬서 나쁠 건 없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 층간소음 문제도 혹시나 그 아주머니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연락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너무나도 실망스러웠어요.
세댁, 내가 903호랑 이야기를 해봤는데 자기들은 최대한 조용히 신경 쓰며 살고 있다고 하던데.
무슨 말씀이세요? 전에 살던 사람도 층간소음 때문에 집 팔고 나간 거라면서요. 아주머니께서 방금 저한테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뭐 그렇긴 한데 903호가 자기 입으로 그렇게 말을 하니까 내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줄 방법이 없어.
그럼 연락처라도 알려주세요. 제가 직접 이야기할게요.
연락처도 알려주지 말라 하더라고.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참아가면서 살아. 요즘 층간소음 없는 아파트가 어디 있겠어. 다 그 정도는 참고 사는 거니까.
아니, 새벽에도 엄청 뛴다니까요? 저도 일반적인 상황이면 이 정도까지 안 했죠. 언제는 불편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말하라고 하셨으면서.
그러니까 나도 세댁 입장은 이해하고 있어. 근데 903호가 자기들은 조용히 살고 있다고 하니까 다른 방법이 없잖아. 서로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양보하고 살아야지. 아래층 사는 사람이 너무 예민하게 굴면 못 쓰는 법이야.
이게 지금 제 잘못이라고요?
제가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거예요?
애 키우는 집은 원래 좀 시끄럽고 그래. 그러게 이사 오기 전에 윗집이 애 키우는지 잘 알아보고 왔어야지. 거기 시세보다 1,500만 원 싸게 내놨었지? 싼 거 좋다고 덥석 무니까 이런 일을 당하는 거야.
윗집이 애 키우는 건 계약하기 전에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 정도로 시끄러울 줄은 몰랐죠.
원래 이유 없이 싼 물건은 없다니까. 안 그래도 803호가 갑자기 1,500만 원이나 싸게 거래하는 바람에 우리 아파트 전체 가치가 많이 떨어졌어. 그 가격으로 팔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말을 안 듣더니.
아파트 가치요? 아파트 가치는 제가 아니라 903호 같은 사람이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유가 뭐가 어떻건 간에 아무튼 그냥 조용히 참고 좀 살아봐. 층간소음 없는 집은 없으니까 살다 보면 적응하겠지. 괜히 여기저기 이상한 소리하고 다니지 말고 알겠지?
나 참. 위층은 아예 말이 통하지 않는 상태고 무슨 일이든 해결해 줄 것 같던 동대표 아주머니는 말만 번지르르 할 뿐 아무것도 해줄 생각이 없었어요. 오히려 집값 떨어질까봐 저희 보고 입 꾹 다물고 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남편 말대로 천정에 스피커라도 설치해서 복수를 할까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하다가 시간만 속절없이 흘러가 버렸고 결국 이 집으로 이사 온 지 6개월 만에 저희가 두 손 두 발 다 들고 포기해서 이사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새댁 부동산에 이야기 들었는데 집 내놓고 이사 간다면서?
네, 월세로 내놓고 다른 곳에 전세 얻어서 살고 있으려고요. 도저히 이렇게는 못 살겠네요.
어쩔 수 없지 뭐. 원래 아쉬운 사람이 이사 가는 거야. 정들자마자 이별이네. 그래도 집을 판 건 아니니까 나중에 다시 돌아올 거지?
네, 나중에 윗집 빠지면 다시 들어와서 살 거예요. 그때까진 계속 월세 주고 있으려고요.
기왕이면 전세를 주지 왜 월세를 줘? 월세 주면 괜히 이상한 사람들 들어오면 어떡해?
저희 생각엔 그게 낫겠다 싶었어요. 이미 들어올 사람까지 정해졌어요.
그래? 어떤 사람인데? 애 없는 젊은 부부였으면 좋겠는데.
아, 여기 근처 빌라에 공사하는 사람들인데. 아마 외국인 노동자들 숙소로 쓸 예정인가 봐요.
뭐? 외국인들?
네, 정확하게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중국 사람들 아니면 파키스탄 사람들일 것 같다 하네요.
아니, 그런 사람들이 우리 아파트에 들어오면 시끄럽고 집도 엉망으로 쓸 거 아니야?
괜찮아요. 어차피 집이 낡아서 리모델링 할 생각이었거든요. 월세 돌리다가 나중에 저희 다시 들어오면 그때 리모델링 하죠 뭐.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외국인들 숙소로 쓰게 할 수가 있어?
난 절대 인정 못해. 반대야, 반대.
반대를 하시던 말던 저랑 아무 상관없고요. 이미 계약까지 다 끝났고 저희는 이사 나가기로 했어요.
내가 903호의 이야기 잘해줄 테니까 다시 한번 생각 좀 해봐. 아마 거기도 아래층에 외국인 이사 온다고 하면 마음을 고쳐먹을 거야.
이미 계약 다 끝났다니까요. 저희는 다음 주에 이사 가니까 새로운 이웃이랑 잘 지내세요. 그럼 이만.
새댁, 그러지 말고 나랑 이야기 좀 해.
결국 저희는 6개월 만에 집을 월세 주고 나왔습니다. 새로 대출받아 전세를 얻긴 했는데 월세로 받는 돈으로 이자를 내고도 남더라고요. 며칠 전에 가봤더니 외국인 4명이 저희 집에서 살고 있었고 동대표 아줌마는 지금까지도 매일 연락이 옵니다. 그 사람들이 집에서 담배도 피우고 이상한 냄새나는 음식도 만들어서 온 아파트에 난리가 났나 봐요. 그러던가 말던가 저희는 4년 정도 월세 돌리다가 나중에 리모델링 싹 하고 들어올 생각이에요. 그때가 되면 개념 없던 윗집도 이사를 가던 알아서 하겠죠 뭐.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